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의 절기는요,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장막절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레위기 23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절기에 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먼저 일곱째 달에 주어진 절기 두 가지가 앞서서 소개되고 있었는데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던 나팔절과 속죄일이었습니다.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속죄일이었는데, 나팔절은 무엇이었습니까? 회개의 나팔 소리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주었고, 속죄일은 죄사함의 은혜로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이 절기가 다가오고 절기를 지낼 때 나팔 소리를 들으면 자연히 어떠한 행동으로 연결되어 나가는 겁니까? 회개하는 모습. 그리고 그 회개의 자세에서 이어져서 죄사함을 받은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 가운데로 이어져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일곱째 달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일곱째 달의 세 번째 절기는 어떤 절기냐? 초막절인데 그 모든 은혜의 절정을 성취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다시 말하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그리고 그 회개에 대해서 죄사함, 용서함을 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은 어떠한 모습으로 이어지는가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본문에 나타나는 초막절의 초점은 어디에 두고 있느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초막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때가 언제냐? 절기로 따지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24절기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그 주기로 따져보면 우리나라로 치면 가을거지, 모든 추수를 마친 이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든 수확을 다 끝낸 풍요로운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너희가 모든 추수를 다 거두었으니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초막을 짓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임시 거처를 짓도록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그럴까? 풍요로운 시기, 모든 것을 거둬들이고 만족할 만한 시기, 기뻐할 만한 시기, 좀 쉴 수 있는 그 시기에 다시금 나의 삶의 터전, 안전한 집을 벗어나서 저곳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사는 것, 그렇게 거하도록 명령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는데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는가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초막절은 어떤 절기냐 하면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감사의 절기입니다.
39절을 보시면 이렇게 본문이 시작하고 있죠. 39절의 말씀이 시작하고 있죠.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15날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가 토지의 모든 소산을 거두는 이것을 마친 다음에 일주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절기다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풍습이 아니라, 인간이 지어낸 어떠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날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아직 이스라엘 자손들이 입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의 그 사람들이 지키던 절기는 누가 지정한 절기입니까? 사람들이 만들어낸 절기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모든 과정들, 바알의 기념일, 아세라의 기념일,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냐? 사람들이 만들어낸 절기인 것이에요. 왜 만들어냈습니까? 사람의 힘으로 어떠한 것을 이룰 수 없고, 사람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성취할 수 없고, 사람의 어떤 능력의 한계를 경험했기 때문에 나의 손을 넘어서는 어떤 영역에 대해서 가상의 어떤 신들을, 가상의 존재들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이스라엘 자손들의 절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럼 그 절기를 지키는 의미, 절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모든 책임을 다 누가 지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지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누가 주체가 되신다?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한 가지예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그 방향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지 않고 인간이 중심이 되어서 내가 결정권을 가지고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그렇게 일을 진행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결과를 불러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주의해서 기억해야 돼요. 무엇이냐? 하나님의 주권을 높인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 라고 해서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말과는 좀 다른 개념으로 이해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의지 혹은 나의 어떤 노력, 이런 모든 것들을 멈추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나의 힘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듣는다라고 하는 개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영어로 표현하면 리스닝이 있고요. 그다음에 hearing이 있습니다. 리스닝은 무엇이냐? 그 소리가 들리는 맥락, 그 소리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 의미를 쫓아서 듣는 것이, 목적을 가지고 듣는 것이 리스닝입니다. 근데 hearing은 뭡니까? 들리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귀에 들리는 소리, 소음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우리 지금 뭐 예배를 드리면서 들리는 뭐 제 목소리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주변에 지나가는 차 소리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 들리는 있는 그대로의 소리가 내 귀에 들어오는 것, 그것도 우리가 듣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무엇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자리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그 명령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신, 지키도록 명령하신 모든 절기는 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절기였다. 그리고 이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들이 지금 많은 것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과일도 거두어 드렸고요. 보리도 거두어 드렸고요. 뭐 밀도 거두어 드렸고요. 그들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소산들을 얻어서 창고에 쌓아놨을 겁니다. 근데 그 모든 거두어 드린 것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기억하라는 것입니까? 이것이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고백하도록 명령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갖추도록 만듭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갖추어 가는 모든 모습들, 내가 이룬 것들, 내가 성취한 것들, 내가 열매를 얻게 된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바라볼 때, 내가 생각할 때 큰 열매일 수도 있고요. 작은 열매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열매로 보일 때도 있고요. 좋지 못한 열매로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에 있어서 나타나게 되는, 내가 성취하게 된 것들, 모든 것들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다 있는 곳이다. 이 부분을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이에요. 뭐 직장에서의 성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가정의 평안이 있을 수도 있고, 건강과 생명, 뭐 자녀들의 성장, 뭐 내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열매들이 다 누가 허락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열매를 볼 때 내가 열심히 해서 일해서 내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 이룬 결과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장막절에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스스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과연 나의 능력으로 이룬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인가?
감사의 신앙은요, 나의 공로를 내려놓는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내가 감사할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자체를 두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신앙을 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라고 할 때요, 감사의 조건을 먼저 따져보기 쉽습니다. 내가 이것을 얻었으면 감사하고 못 얻었으면 감사하지 않고, 내가 이 부분에 있어서 성취를 이루면 감사하고 성취를 이루지 못하면 감사하지 않고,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 유익을 얻으면 감사하고 손해를 보면 감사하지 않고, 우리는 그러한 생각과 판단을 갖고 살아갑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면 그것이 지혜로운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도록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감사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요, 내가 무엇을 누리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리고 있느냐. 여러분, 인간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감히 비교할 수 없죠. 우리 인간들 중에 가장 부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비교해서 그의 능력은 정말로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서는. 그러면 우리는 인생에서 이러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인간으로서 어떤 스펙을 쌓고 어떤 결과물을 갖고 어떤 열매를 맺고 어떤 성취를 하기 위해서 발버둥치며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그런 것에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붙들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올인할 것이냐. 우리는 여기에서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습니까? 좋은 학원에 다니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좋은 환경에 가도록 하고 좋은 직장을 유지하고 더 좋은 목표, 더 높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시선에서 보면요, 이 세상의 것들은요, 다 똑같은 것이에요. 비행기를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행기를 타고 조금만 하늘 위로 올라가도 이 땅 위에 있는 것들은 다 어떻게 보입니까? 조그마한 점으로 보여요. 이만큼 큰 건물들도요, 비행기가 조금만 높게 올라가면요, 굉장히 이 손톱보다도 작아 보입니다. 하물며 사람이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고만고만한 그 인간의 이 땅에서의 어떠한 이득, 이 땅에서의 어떤 유익, 이 땅에서 어떤 물질적인 것을 충족하고 만족하고 그 삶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막 몸부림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한심해 보일까요?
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해야지. 땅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추구해야지. 얘야, 이 땅에서 삶은 한정적이야. 그러나 저 하늘의 삶은 영원한 삶이란다. 이 땅에서 얻게 되는 복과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어떤 열매들과 비교할 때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하늘의 보화, 하늘의 양식은 이 땅의 것과 감히 비교할 수 없단다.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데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떠한 것에 자꾸만 눈길을 빼앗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세상의 소리가 자꾸 우리 귀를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세상은 자꾸만 우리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눈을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돌리고 하나님께로 맞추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절기인 것이에요. 그렇기에 1년 동안 너희가 이 땅에서 삶을 그렇게 살아가지만 이 날 하루만큼은 나에게 좀 집중해 주지 않겠니? 이날 하루만큼은 나에게 감사를 표현해 주지 않겠니? 이날 하루만큼은 좀 안식하면서 나와 관계를 회복하지 않겠니? 하나님께서는요, 이 1년 12달 동안 그 절기들을 곳곳에 심어 두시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렇게 속삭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등장해서 했던 말이 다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을 받게 되는 것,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 이스라엘 자손들이 뭐 아시리아라든지 바벨론이라든지 페르시아라든지 다양한 나라들에게 점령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나타나는 인간적인 어려움, 그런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에 비하면요, 굉장히 작은 일부분입니다. 그런 모든 것들 속에서, 모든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붙들었을 때 어떠한 복을 받게 되는지, 어떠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지 우리는 다니엘을 통해서 배웠고요, 에스더를 통해서도 배우고요, 성경 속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혹여나 아픔이 있다면, 혹여나 어려움이 있다면, 혹여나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불편함이 있다면 그 불편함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이라면 기꺼이 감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다면 여러분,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초막절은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기억하도록 만드냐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도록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에 백성들이 일주일 동안 초막에 거하도록 명령하셨는데 그 이유가 43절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던 때 어디에 거했습니까? 초막에 거주하였다. 그리고 뒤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붙잡고 계시는 것이에요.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의 삶이 어땠습니까? 광야에서 떠돌던 삶을 살았습니다. 어느 한 곳에 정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집을 짓고 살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이동하면서 다시 설치하고 또 철거하고 이동하면서 다시 설치하고 할 수 있는 장막에 거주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집도 없고 성도 없는 나그네 인생을 살아갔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자손들과 날마다 함께해 주셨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해 주시고 그곳에서 풍요를 누리게 하신 그때에, 그 시기에 굳이 불편한 초막에 거하도록 하셨을까? 그러니까 왜 하나님은 풍요로 축복을 주시고 복을, 은혜와 복을 주신 이후에 왜 굳이 다시 불편함을 경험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 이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굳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제가 질문 드렸죠. 왜 하나님은 풍요로운 시기에 굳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초막에 들어가 살도록 명령하셨을까? 1년의 그 시기 동안에 왜 일주일간을 초막을 짓고 거기에 거하도록 명령하셨을까? 왜 굳이 그러셨을까? 라는 질문을 할 때 우리는요, 이 굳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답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라는 질문을 던질 때 거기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대답은 뭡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돼 라고 할 때, 야, 굳이 그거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라고 물어보게 되죠. 그런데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야, 그걸 굳이 그렇게 해야 되냐? 라는 질문을 한다면요, 신앙인들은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 겁니까? 굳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가장 쉬운 질문이 있잖아요. 근데 대답하기는 가장 어려운 질문. 굳이 십일조를 내야 되니? 굳이 그렇게 헌금을 내야 되니? 굳이 그렇게 새벽 기도를 해야 되니? 굳이 그렇게 일주일 동안 몇 번을 예배를 참석해야 되니? 이 질문을 우리에게 했을 때 여러분, 거기에 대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누군가 우리에게 질문하면 야, 굳이 십일조 내야 되냐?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치, 굳이 안 내도 되겠지? 왜냐하면 물어보는 사람은 제가 말씀드렸죠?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굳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야, 굳이 수요일 금요일에도 이렇게 예배 나가야 되냐?
일요일에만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질문 자체가 뭐라고요? 안 나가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야, 굳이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되냐? 안 해도 된다라는 전제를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굳이 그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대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세뇌돼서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되고요. 왜 그러면 그렇게 대답을 해야 되느냐? 그것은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이 세상 기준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안전과 생존과 혹은 조금 더 좋은 삶의 여건과 풍요로움과 삶의 수준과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목적이 누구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굳이라는 이 질문은요, 효율성과 어떤 효과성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효율이 떨어진다면 하지 않는 것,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본다면 하지 않는 것, 그런 일에 우리가 굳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것까지 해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더 어여삐 여겨주시겠습니까? 그런 조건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안 하시고를 그런 분이 아니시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할 수 있는 것, 남들과 다 똑같은 상황이 있다면 우리는 그냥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다 똑같아 보이는 사람들 중에서 굳이 더 무엇인가를 한다 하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눈에 들어오겠죠. 수많은 교회들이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있고요, 똑같이 양육하고 있고요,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굳이 무엇인가를 더 할 수 있는 교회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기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으시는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요, 굳이 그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굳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굳이 남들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요로운 순간이 이르게 되면요, 사람은 쉽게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풍부함, 부요함에 처하게 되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무조건 그렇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초막을 짓도록 명령하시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옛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 뒷간에 들어가기 전과 갔다 온 이후에 마음이 다르다. 우리는 지금 막 하나님 내 삶의 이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면, 이 삶의 불편함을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더 열심히 믿겠습니다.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정말로 교회에 나올 시간이 없어요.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정말 주말에도 너무 바빠요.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저부터가 그런 하나님과의 약속을 제대로 지켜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요, 평화로울 때보다 간절함이 필요할 때, 간절한 상황에 어떤 처해 있을 때 더 열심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평안할 때보다 내 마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더 부르짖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일부러 열악한 상황에 빠뜨리진 않으시지만 초막절이 바로 그러한 의미예요. 너희가 이 좋은 집, 좋은 공간, 많은 풍부한 추수를 거뒀지만 일주일만이라도 다시금 그 초막에서의 삶을 살아보렴, 초심을 회복하렴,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안정된 집이나 직장, 재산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막절은요, 기쁨의 절기입니다. 40절 말씀을 보시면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여러분, 일주일 동안 좋은 집을 떠나서 초막에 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주일 동안 즐거워하도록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좋은 집에서 놔두고 편안한 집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집에서 살다가 일주일 동안 저 밖에 나가서 야외 취침하라고 텐트 치고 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여호와 앞에서 일주일 동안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어떠한 환경적 조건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요, 우리로 하여금 못하는 걸 억지로 하도록 만드시는 분이 아니세요. 야, 너희 상황 열악하지? 기쁨이 없어? 너희가 불편하지? 근데 억지로 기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더 열악해지고 어려운 상황에 빠지는 것처럼 보일 때 즐거워하도록 명령을 하셨다면 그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발견하셔야 됩니다. 신약 성경은요, 초막절의 의미를 예수님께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 예수님은 초막절 마지막 날에 성전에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참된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그 생명, 영생의 생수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메시지가 바로 초막절에 선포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이 해결되는 것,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이 초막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자손들, 유대인들이 지키던 명절이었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할 수 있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되는 시간, 여러분, 광야에서의 장막은요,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40년 이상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장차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장막을 약속합니다. 그것은 이런 허름한 텐트나 천막과 같은 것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21장 3절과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실 것이다 하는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어디입니까? 천국이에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그 표식을 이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어떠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땅의 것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천국을 향한 우리의 시선은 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감정에 우리가 휘어잡히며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는 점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어떤 것으로 기쁨을 누렸다면 이제는 이 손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초막절의 기쁨처럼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다가와서 저 천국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 천국에서 돈이 없다고 슬플까요? 저 천국에서 돈이 없다고 불편할까요? 이 땅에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보자고요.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못하더라도, 여유가 있지 않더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을 이 땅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장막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